아참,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양분이란 점 모두 아시죠? 안녕하십니까, 초백입니다. 음, 즐거운 일요일 다들 잘 보내셨기를 바랍니다. 아, 주말이 끝나가네요. 불타는 금요일, 즐거운 토요일, 그리고 몸을 쉬게 하는 일요일이 왔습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셨기를 바라고요. 음, 이번 주 주말에는 금요일날 또 솔로런, 그러니까 금요일날은 씨에스페로 솔로런 올렸고요. 토요일날에는 네오딤 솔로런을 올렸습니다. 이번에는 오늘 토요일날 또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 다시 사 지역 아쿠아 솔로런이 됩니다. 아쿠아는 B등급이고요. 위치는 전열에 배치하면 되겠습니다. 물론 링크 없이 노링크이고, 장비는 공칩 십 강 두 개, 그 다음에 당연히 반격 오에스 십 강, 초콜릿을 넣었습니다. 이번에는 딜이 조금 이제 구십 렙에서는 딜이 좀 아쉬워요. 그래서 초콜릿을 바꾸기에는 좀 뭐하더라고요. 거기다가 제가 지금 아직 스킬 렙이 팔 렙이라 가지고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. 근데 렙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 스킬 렙이 십 렙이 된다면은 음, 초콜릿은 뭐, 뭐 미니 블랙 리리스라던가 아니면은 음, 뭐 적중을 빼고 정찰 드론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도시락도 가능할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음, 아, 스코프도 넣을만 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번에는 치명타 백 퍼센트를 안 만들기 때문에 치명타는 필요 없지만은 적중이 오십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적중에 올라갈 강화 포인트를 공격으로 뺄 수 있으니까요. 뭐 이렇게 따지면은 이렇게 되겠고요. 그래도 뭐 초콜릿이 있으신 분들은 초콜릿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이템이 돼 있고요. 포인트는 치명타 줄 필요 없어요. 적중만 백사십오를 맞추시고요. 백 퍼센트 적중을 해야 되니까 적중 백사십오 퍼센트에 나머지는 공격에다가 다 넣으시면 됩니다. 현재 지금 제가 공격에 이백사십삼 포인트에서 천삼십육이 돼 있는 상황인데, 이 다시 사는 두 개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두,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빅칙이 나와요. 근데 현재 스킬렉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빅칙이 one kill이 안 나더라고요. 이게 아쿠아의 첫 번째 스킬 보면은 부식용을 분사에 천백십구 피해를 주고 삼 라운드 동안 방어력, 행동력 감소, 지속 고정 피해 상태로 만듭니다. 이렇게 고정 피해를 주는데 이 부식독 피해를 받으면서 아마 십 렙이 되면은 아쿠아가 빅칙한다는데 쏘고 이 지속 피해인 부식독 됨으로 아마 one kill이 뜰 거예요. 근데 현재 저는 두 방을 쏴야 됩니다. 두 방 쓰고 부식독으로 죽더라고요. 스킬렙이 아직 팔 렙밖에 안 돼가지고 아쿠아 구십 렙 찍은 다음에 스킬렙 작을 아직 안 하고 그냥 갖고 있다 보니까 아직 스킬렙이 팔 렙밖에 안 돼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아이템과 강화 포인트 다 말씀드렸고, 그러면은 오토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오토 시간은 일 분이 좀 안 걸려요. 뭐 속도는 빠른 편이고요. 아쿠아고 그 다음에 뭐 이 다시 사에서는 보면은 사별작을 하려면은 이거 아쿠아로는 사별작이 힘들죠. 경장형 다섯 개를 넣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사별작을 안 하신 분이면은 뭐 경장형을 다섯 개 넣어 가지고 그냥 깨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아쿠아의 좋은 점은 소모 자원이 적어요. 우선 부품이 다섯 개밖에 안 되죠. 역량 열두 개, 그 다음에 전력이 열 개가 소모됩니다. 전력이 항상 많이 남아가지고 어떤 부품이나 역량보다 전력이 항상 많이 남아요. 많이 갖고 계신 분은 뭐 칠, 팔십만 정도도 전력을 갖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만큼 전력을 소모하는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. 오토를 한번 돌려볼게요. 처음 시작을 하면은 아쿠아가 선턴을 잡아가지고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한 번에 이제 일 스테이지에서는 거의 한 반 one kill one shot이 거의 떠요. 맞으면 반격하고, 이 반격칩이, 아, 반격 오에스가 좋은 게 무조건 반격이 된다는 게 이게 거지런의 핵심 같아요. 아, 반격칩 같은 경우는 육 다시 팔에서 나오니까 다음 주 월요일날 이십구 일인가? 거기서, 아, 그때는 아이템이 아니구나. 안드로이드구나. 아마 다다음 주쯤에 아이템 업할라나? 좀 아쉽네요.
육 다시 팔에서 반격 오에스가 떨어지니까 반격 오에스 작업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영상 중에서 육 다시 팔 공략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이렇게 여기 맨 뒤에 커다란 놈이 빅칙이라는 놈인데 이놈이 한방 킬이 안 나요. 지금 현재 스킬렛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번째 공격을 하면은 맞고 피가 짬 남지만은 부식 고정됨 때문에 바로 부식댐으로 맞고 폭파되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아쿠아를 이용해서 이 다시 사 솔로런을 봤고요. 이 영상으로 이번 주는 솔로런 영상이 끝나겠네요. 월요일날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